안녕하세요, 여러분. 나하. <laughs> 저는 진로센터의 스칼렛이라고 합니다. 안녕. 물리치료사 멘토링을 진행해 주실 최재석 멘토님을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병원에서는 이제 물리치료사로 근무하고 그리고 유튜브 채널 물리치료사 PT 재석을 운영 중인 물리치료사 최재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물리치료사.
예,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인가요?
이제 물리치료사가 엄청 많은 일을 하는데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은 열이나 전기 또는 마사지 같은 거 그런 물리적인 행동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운동이라든지 수동적인 운동 남이 해주는 거, 능동적인 운동 본인 환자가 스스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거, 물리적인 그런 기법들을 사용해가지고 통증이라든지 기능들에 제한되는 거, 문제가 생기는 걸 해결해주는 의료기사예요.
네. 그러면은 이 물리치료사가 되려면은 이렇게 어떤 과정을 거치셔서 이렇게 물리치료사가 되신 거예요?
이제 물리치료사를 하려면은 고등학교 때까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뭐 어떤 고등학교, 문과라든지 이과라든지 뭐 상고라든지 고등학교까지는 크게 뭐 제한이 없는데 대학교를 갈 때 무조건 물리치료 학과를 가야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유사 직업들이 조금 있는데 어떻게 뭐 스포츠 관련이라든지 뭐 그런 거 게 있는데 그런 거 무조건 안 돼요.
아, 네.
무조건 물리치료 학과를 가서 물리치료사 국가 면허증, 그러니까 국가 시험 있어요.
물리치료학과. 네.
국가고시. 그래서 물리치료사 면허증을 취득해야지 물리치료사가 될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사 시험은 어려운가요?
물리치료사 시험이 어느 정도냐면은 고3 분들이 공부하시는 거 1년 하시잖아요.
네. 네네.
그거 1년 정도 준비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오.
예, 그러니까 하루에 한 12시간 정도?
하루에 12시간이야?
그러니까 이게 공부를 왜 그렇게 오래 하냐면은, 그렇다 겁먹지 마세요, 여러분. 겁먹지 마시고, 공부를 왜 그렇게 하냐면은, 국가고시가 1년에 한 번 있어요.
네.
수능도 1년에 한 번 있잖아요.
어, 네네.
우리가 국가고시에 떨어지면은 다음 연도 해야 돼요.
아,
1년을 버려야 돼요. 그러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어서 국가고시 80점이 커트라인이면은 95점을 맞을 정도까지 공부를 해요.
아,
그래서 95점 정도 맞을 때까지 공부를 하고 80점까지 넘을 수 있도록 이제 하니까 생각보다 시험 보고 나면은 쉬운데 볼 때는 공부를 많이 하게 돼요.
네.
아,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아, 그쵸.
떨어지면 1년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정말 많이 합니다.
선생님 몇 번 만에 붙으셨나요?
이게 합격률이 높아요.
네.
제가 이제 졸업한 학교 같은 경우에는 저 당시에는 합격률이 한 97%?
네. 아,
이렇게 거의 다 붙는 거죠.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어,
95점 맞을 정도까지 공부를 하고 그리고 80점 이상만 맞으면 되니까 웬만하면은 합격한다고 하는데, 그리고 그 국가고시라는 게 이제 물리치료 학과에서 국가고시를 보는 거기 때문에 국가고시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공부를 해요.
음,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4년, 3년 동안 공부를 했는데 그 마지막에 몇 달 바짝 더 하면 당연히 성적이 높겠죠.
그쵸, 그쵸.
그래서 너무 겁내지 마세요.
아,
예, 합격률이 뭐 80% 미만으로 떨어지지는 않아요.
어,
왜냐면 이제 그 나라에서 조정을 하거든요.
네네.
물리치료사가 많이 필요해요.
아,
그래서 막 웬만하면 떨어뜨리지 않는데, 그리고 학교에서 공부를 고등학교 때보다 대학교 때 좀 많이 해요.
네.
이게 물리치료사의 장점이다 단점이, 물리치료사의 장점 중에 공부를 계속하는 장점도 있지만 공부를 계속해야 되는 단점도 좀 있어요.
네. 계속 해야 돼요.
이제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가는 성적이 있잖아요. 그 성적보다 대학교 때 공부하는 게 조금 더 많아요.
네. 네, 그러면 3년제, 4년제 말씀하셨는데 좀 달라요?
예. 3년제, 4년제 차이는 졸업하면 일단 똑같고 대신 학교 생활이 달라요.
아,
3년제는 사실 이제 1년이 적잖아요. 그 1년이 어떻게 적어지냐면은 전공은 똑같이 3년제에서 배우지만 그 교양 과목을 많이 적게 배워서, 예, 교양 과목을 좀 적게 배우니까 그 대학교의 생활이 조금, 캠퍼스 생활이 조금 약해진다.
네네. 아, 아, 그 차이가 있구나.
대학생 때 조금 빠듯해요.
네. 아,
예, 그래서 전문대는 졸업하면 똑같아요. 근데 대학생 때 조금 빠듯하기 때문에 오히려 전문대를 가는 게 유리할 수도 있어요.
아,
1년 빨리 졸업하잖아요.
아,
그래서 전문대가 졸업하는 거는 빠르지만 이제 학교 생활에 좀 빠듯하게 할 수 있다.
아.
타이트한 공부 할 수 있다.
그래서 타이트하게 공부를 하고 해야 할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예. 예.
물리치료사의 월급, 연봉은?
물리치료사 월급 연봉이 크게 두 가지 부류로 나눠요. 돈을 좀 잘 버는 그룹과 돈이 조금 낮은 그룹인데, 이렇게 물리치료사의 치료, 아까 얘기했던 치료하는 거 좀 달라서 그러는데, 일반적으로 물리치료사 하면은 가장 많은 분들이 그 열전기 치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아프면은 병원 물리치료실 가면 기본적으로 하는 게 전기 붙여주고, 핫팩 해주고, 초음파 해주고, 그게 열전기 치료.
열전기. 맞아요. 네네.
가장 기본적인 저희 치료라고 봐요.
아, 음,
그분들 월급이 이제 좀 한 달에 200 초에서 연봉 그 나이가 들면서 들수록 한 300대까지 올라가요.
음,
그래서 뭐 200초 한 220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뭐 최저임금보다는 조금 높아요.
음,
그렇지만 이게 낮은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일하는 게 그래도 편합니다. 일하는 게 좀 쉬워요.
아, 네네네.
일하는 게 좀 쉬워요. 그리고 점점 좀 올라가고요. 도수치료 하시는 분들이 연봉이 좀 높거든요.
네.
저처럼 도수치료를 해요.
아, 네.
도수치료 하시는 분들은 초봉이 한 200대 중반, 그리고 연차가 좀 쌓여서 한 10년 정도 되면은 뭐 300대 후반에서 500대 정도까지 월급이.
음, 어,
직업군이 되게 좋은 장점 중에 하나가 이직률 1위예요.
네. 음,
이직률이라는 게 여기 직업에서 저기 직업. 그러니까 우리는 병원이겠죠. 이 병원에서 저 병으로 옮깁니다.
네. 음,
잘려서 옮기는 게 아니에요. 이직률 높다는 게 나쁜 게 아닌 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같은 한 병원에서 직업에서 일을 하는데 나랑 상사랑 안 맞아요.
네.
그만둡니다.
아, 그냥, 예, 깔끔하게.
안 맞으면은 그만두는 거예요. 예, 쿨하게. 그리고 내가 어디 여행 가고 싶어. 이게 한 3년 정도 <laughs> 일하고 저기 1년 한 6개월 정도 외국에 나갔다 와서 놀다 와요.
네네.
예, 왜냐면은 다시 새로 가서 놀아도 되니까. 그렇게 하는 장점 같은 거.
오, 음,
예, 다시 또 새로 구하면 다시 구할 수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연봉이 조금 낮더라도 그런 이득도 있다.
아,
예, 그리고 하루에 몇 시간 일하냐면은 저희 장점 중에 또 하나예요. 칼퇴합니다.
칼퇴입니까?
병원에서 근무를 하잖아요, 저희가.
네.
물리치료사는 병원 근무인데, 뭐 딴 것도 하겠지만, 저희는 당직이라는 게 없어요.
아, 네네.
물리치료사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3교대 같은 하는 거, 그러니까 응급이라는 거. 병실, 병동 같은 데 있는 간호사분들이 3교대 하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이제 8시간을 하지만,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야간에 할 수도 있고 그런 게 있어요.
네.
아니면 하루 종일 당직을 쓸 수도 있고. 저희는 아침 9시에 출근해가지고 6시면은 땡! 집에 안녕 하고 가요.
아,
네, 항상. 그리고 주말에는 하는 것도 있고 안 하는 것도 있지만 일요일은 거의 안 해요. 토요일도 하면은 오전 근무.
음,
그 때문에 워라밸이라고 하죠. 그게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단점 중에 큰 게 우리가 환자를 치료하는 직업이에요. 이건 뭐 물리치료사뿐만 아니라 모든 병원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의 단점 중에 하나가 아픈 사람을 치료하는 거잖아요.
네.
어깨 아파서 저한테 오셨어요. 그러면 아프잖아요. 사람이 짜증이 나요. 아프잖아요.
아,
그럼 당연히 이게 내가 웃으면서 치료를 받거나 웃으면서 올 수 없어요. 아프니까 얼굴 찡그리고 아파서 와요.
아, 아.
그러면은 당연히 예민합니다. 그 예민한 거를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면서 치료를 해요.
음, 음,
말을 입을 꽉 담고 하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치료를 할 때 선생님이 여기는 이렇게 아파요.
네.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치료할 거예요.
네네.
설명을 드리면은 서로 대화를 하잖아요.
네.
의사 선생님들은 한 3분에서 5분 봐요. 진료하고 끝나죠. 저희는 치료 한 번 하면은 제가 도수 치료하는데 40분 치료하거든요.
아,
40분 동안 환자랑 1대1로 치료를 하면서 이야기를 해요.
네.
그럼 환자가 기분 나쁘거나 안 좋은 일이 있으면은 그 감정이 저한테 옵니다. 서비스직이라서 감정에 대한 동화가 되고 감정에 대한 노동이 돼요. 그런 부분들이 스트레스를 좀 받는 것도 있고요.
입이 마를 것 같아요. 말씀하시다가.
아, 그쵸. 근데 평소에 환자들은 이렇게 많이 떠들어요.
네.
그러면은 치료할 때 정신을 딴 데 가게 해야 되는 게 치료받을 때 아픈 것들도 있거든요.
음,
좀 세게 해야 되는 것들도 있어요. 살살하는 게 뭐 주로 하겠지만 아픈 거 세게 하다 보면은 막 떠들어야 돼요. 막 떠들다 보니까 예, 예, 그럴 때 그렇게 치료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원래 저희가 아까 40분 동안 치료한다 했잖아요.
아, 정신이 살짝 이제 바깥으로 나갈 때 세게. 네. 아,
40분 동안 떠들어요.
쉬지 않고. 그리고 그거를 떠드는 게 의학적인 거, 환자분에 대한 상태, 앞으로의 계획 이런 걸 구체적으로 근거 중심적으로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라포라 해가지고 환자랑 친해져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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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사적인 거까지 얘기를 해요.
음,
왜냐면은 평소에 업무 같은 걸 뭘 보냐 이런 것까지는 얘기해요. 제가 펜을 많이 써요.
음, 네.
그럼 펜 많이 쓰면 당연히 굳겠죠. 그런데 평소에 뭐 자는 자세라든지 아니면 평소 뭐 좀 말하기 좀 그런 습관이라든지 뭔가 개인적인 것까지도 영향을 많이 줘요.
아,
그래서 그런 것까지 살짝 끄집어내야지 그 통증, 아픈 거에 대한 기능 제한에 대한 원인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면서 은근히 끄집어냅니다.
음, 아. 그러면은 선생님은 언제부터 이 물리치료사에 대한 직업을 꿈꾸셨고, 꿈꾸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예, 이게 <laughs> 제가 이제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드릴게요. 물리치료사라는 직업 자체를 몰랐어요. 제가 물리치료사 직업을 알게 된 걸까 고등학교 3학년 때 같은 반 친구 한 명이 물리치료학과를 갔어요.
음,
그래서 알기 시작한 거고 이제 신기한 처음 보는 직업인 거예요.
아,
그래서 막 찾아봤죠. 인터넷으로 막 찾아봐가지고 알아보니까 내가 갈 수 있는 성적이었고 직업에 대한 그 장래가 굉장히 좋은, 우리가 이제 고령화되고 있잖아요.
네.
고령화되고 있다는 거는 점점 환자가 늘어난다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수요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유망한 직업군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사는데 이제 이게 돈이 필요하잖아요. 이 금액적으로 경제적으로 안정적이라는 직업이라는 걸 좀 알았어요.
그쵸.
만족도 굉장히 높아요. 어느 정도냐면은 제가 나중에 이제 애기들 나면은 제가 애기들한테 나중에 추천해주고 싶을 정도로 만족도 굉장히 높습니다. 너무 좋아요.
물리치료사 직업병이 있나요?
물리치료사 직업병 있어요. 저희가 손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고객을 위해서 밑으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목 통증이 좀 생겨요.
네. 음,
왜 이렇게 일자목이 생기겠죠. 그리고 손을 계속 써요.
네. 네.
손을 누른다거나 아니면 붙인다거나 하기 때문에 손목 통증 같은 거 직업병이 자기 본인 신체적으로 직업병들이 있어요.
음,
그렇지만 우리가 물리치료사잖아요.
네.
본인이 스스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예, 질문 드리려 했어요. 어떻게 하시는지, 셀프 하시는지.
아, 셀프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안 되는 경우들, 뭐 손이 안 닿는 데들은 선생님들한테 부탁을 해요.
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손목 같은 경우에 이 팔에 손목이 아프다는 게 근육이 여기서부터 이쪽까지 이렇게 길게 있는데 위쪽 근육과 아래쪽 근육, 전완 쪽에 있는 근육과 손가락에 있는 근육이 굳으면서 짧아지면은 그 사이에 있는 손목만 움직여요.
네. 네.
이 손목만 움직이다가 늘어나고 찢어져서 아픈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얘 말고 다른 곳이 움직이게. 그러니까 특히 전완이라고 하는 아래팔 이런 데를 팔꿈치로 눌러서 비벼줘요. 꾹꾹. 그러면은 자, 이렇게 살짝 세워가지고 이렇게 눌러주면은 시원하거든요.
아, 이렇게 세워서.
이쪽 근육만 풀어줘도 손목 통증의 절반 이상은 사라진다고 봐도 돼요.
네. 오, 네.
얘가 잘 늘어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를 손, 손목, 전완 셋이서 하는데 얘랑 얘가 굳어지니까 손목만 일을 해서 아픈 거예요. 그래서 다른 애들을 일할 수 있게 해주는 이러면은 손목이 좋아지겠죠.
음, 네.
아, 근데 다른 직업병도 있긴 해요. 사람들 지나가잖아요.
네.
봐요, 우리가. 아, 저 사람은 골반이 틀어졌네, 아니 어깨가 삐뚤어졌네. 이게 자연스럽게 나오면서 조금 이게 직업병이 잔소리, 건강에 대한 잔소리, 이런 직업병도 조금 있습니다.
아, 잔소리. 아, 물리치료사가 되고 나서나 되기 위해 금기사항이 있나요?
금기사항? 예, 물리치료사가 되고 나서 되기 위해 금기사항 중에 하나가 이제 자기 관리를 안 하는 거예요. 내가 물리치료사인데 아파, 여기저기 막 아파. 환자 아프면서 환자 어깨 아파서 왔는데 어깨 아프세요? 저는 무릎이 아픈데. <laughs> 신뢰가 안 가죠. 그 금기사항이에요. 본인 관리를 해서 내가 건강해야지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
물리치료사에 대해서 장래희망을 또 이렇게 품는 친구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런 분들에게, 그런 친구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이게 물리치료사라는 직업이 직업 만족도가 높아요. 내가 환자를 치료한다는, 그러니까 내가 내 몸을 활용해서 치료하는 거라서 희생 정신도 필요하지만 환자가 잘 좋아진다면은 정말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뭐 현실적인 거, 경제적인 부분도 그렇지만 내 삶에 사람을 치료해준다는 게 있잖아요. 그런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정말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대신 지금 잘 모른다면은 다른 것들 많이 보세요. 그러다가 물리치료사를 조금씩 같이 보면은 결국엔 비교해보면은 좋습니다. <laughs> 확실히 좋아요.
아, 네.
그죠?
선생님께 이 진로란 무엇일까요?
예. 진로요?
네, 진로란 무엇일까?
진로, 이제 우리가 직업을 선택하는 길이 진로잖아요. 내 직업을 구하는 건데 사실 쉽지 않아요. 세상에 정말 많은 직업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랑 잘 맞는 직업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학생 때라든지 뭐 초기 때 여러 경험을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 같은 게 있어요. 진로는 상대방한테 듣는 것도 좋지만 뭐 간접적으로 체험을 하는 거잖아요.
네.
책을 읽는지 아니면 교육을 듣는다든지 간접적인 체험도 좋지만 거기에 현장에 직접 나가보는 것도 좋고요. 내가 직접 해보는 것도 좋고, 그래서 내가 남이 알려준 그 길이 아닌 내가 그 길을 조금 몇 걸음이라도 가봐서 그 길을 알 수 있다면은 그 길이 정말 내 진로, 내 길이지 않을까.
네. 아,
그래서 해보는 게 좋기 때문에 가보시는 것도 좋아요.
직접.
예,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오늘 이렇게 멘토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기회가 될 때 또 다시 한번 만나요. 다음에 봐요. 나마.
바이바이.
안녕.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